네, 안녕하세요. 육십 초로 인사드립니다. 그 중간에 업데이트가 한번 있어서 이젠 더 이상 한국어 패치는 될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서 이거를 잠깐 안 했었는데, 챌린지 모드는 딱히 영어를 잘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다시 시작하게 됐습니다. 오늘 플레이해볼 챌린지 모드 베렌 스타일, 뜻은 몰라요. 네, <laughs> 모아야 될 아이템, 가족들 일단 다 구해야 되고요. 구급상자, 방독면, 라디오, 총, 물 세 개, 스프 세 개 구하면 됩니다. 보상으로는 폭탄모자? 폭탄모자를 온 가족한테 주네요. 그러면 하면 시작해 보도록 하죠. 가봅시다. 자, 여기에 모아야 될 거 없고요. 여기 한 명 우리 아들 있기 때문에 아들 구하면서 먹을 게 두 개 챙기면서 깔끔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내 있네요. 아내 구하고 여기에 더 필요한 거 없기 때문에 그냥 아내만 데려다 놓고, 저쪽에 내 딸 있네요. 우리 딸 한 명, 우리 딸. 저쪽에 구급상자도 있네요. 저 구급상자 한번 먹으러 갑시다. 구급상자랑 물 하나 요 정도 챙겨서 가지면 될 것 같고, 방독면을 찾아야 되는데 방독면이 어딨지? 일단 물 하나 챙기고 방독면 찾았어요. 저쪽 앞방에 있네요. 이제 나에게 남은 건 라디오. 라디오 이쪽에서 물 하나 챙겨. 어? 큰일 났다. 잠깐만. 물 하나 챙기고 방독면. 괜찮아. 괜찮아요. 첫 번째 실수할 수도 있죠. 첫 번째는 실수할 수도 있어. 하, 아쉽다. 내가 뭐 못 찾았지? 방독면하고 총 못 찾았죠. 괜찮아요. Challenge failed. 도전 실패. 한국말로는 이렇게 나오겠죠? 괜찮습니다. <clears throat> 다시 가보도록 하죠. 베렌 스타일.
아, 이번엔 잘해야 돼. 잘해야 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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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봅시다. 쪽에 구급약, 쪽에 아들, 저쪽에 라디오까지 있어요. 그렇다면 구급약하고 아들만 챙겨갑시다. 다음번에 여기 총도 있기 때문에 이쪽 오른쪽 방에 딸 있었죠? 여기에 라디오 챙겨주고 총까지 챙겨주고 먹을 거 하나 챙깁시다. 물이라도 나쁘지 않았어요. 저기에 딸 챙겨주고 방독면 저기 있는 거 알았으니까 됐어. 먹을 거 하나 챙겨줍시다. 아내가 오른쪽 방에 있겠죠? 뒷방에 있네요. 이거랑 마실 거 하나. 방독면 어디 있는지 아니까 네, 깼어요. 스프 두 개, 스프 두 개. 스프 하나, 둘 챙겨주고. 어! 어! 아, 오십구 초 걸렸죠. 우와, 쪼달렸어. 큰일 날 뻔했다. 후. 아, 어쨌든 <laughs> 미션, 미션 성공했습니다. 아, 이게 내가 생각했던 폭탄 모자가 아니네요. 약간 파일럿 모자처럼 파일럿 모자 같은 걸 얻었어요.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다음 챌린지로. 오! 와이프가 이제 옆에 서 있어. 이게 업데이트로 생긴 건가? 와이프가 옆에 같이 서 있는 모습. 다음 챌린지 해봅시다. 미스터 로보토. 뭐야? 뭐 해야 될 게 왜 이렇게 많아? 일단 가족들 다 구해야 되고, 도끼, 구급상자, 지도, 카드, 방독면, 라디오, 가이드북, 총, 먹을 거 하나, 물 하나. 하, 난이도가 장난 아닌데요. 아, 해봅시다. 그래도 한번 해봐야죠. 오늘 카드, 카드 필요했고, 가이드북 필요했고, 이쪽에 먹을 거니까 가이드북, 카드, 집에 오는 길에 도끼 챙겨주고, 여기 총 있네요. 안쪽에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빠져주고, 와이프 챙겨주고, 가자 얘들아.
아, 저기 구급상자도 있긴 한데. 아우, 저 방독면 저기 뒷방에 있죠? 뒷방 가서 방독면을 챙겨줍니다. 그리고 다시 일로 와서 구급 키트 챙겨주고요. 저쪽에 라디오, 저쪽에 라디오, 물, 지도, 지도, 지도. 아, 지도 못 찾았어. 괜찮아. 첫 번째 실수 정도는 나쁘지 않았다. 괜찮습니다. 두 번째에 더 잘하면 되니까요. 아우, 이건 근데 한 번 하면 대기 시간이 너무 길어. 이거 그냥 다 빨리 보기로 푸르르륵 해버릴까? 그래, 그래도 나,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미션 실패. 다시 갑시다. 미스터 로보토. 가보죠. 아우, 두 번째 도전. 지도 하나를 못해서 아깝게 탈락했는데, 라디오 있고 아들 여기 있어요. 여기서 더 이상 구급 키트 하나 있고, 라디오, 라디오랑 중간에 먹을 것도 하나 챙겨줍시다. 지도 찾았고요. 지도 찾았고, 그럼 여기 구급상자랑 지도, 여기 가이드북도 있네요. 와, 우리 딸이랑 가이드북이랑 같이 챙기면 될 것 같아. 그쵸? 됐어. 방독면은 이쪽 방에 있고요. 아, 카드가 저기 있네. 카드? 그럼 여기서 총까지 챙기자. 아, 총알이었어. 카드가 아니라. 안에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카드, 카드. 아, 저기 있다. 카드 저기 있다. 도끼, 도끼. 토끼! 괜찮아요. 하, 동선을 잘못 짰나봐. 아, 너무 아까워. 너무 아까워. 하, 두 번째 실패. 아유, 슬프네요. 아깝다. 아, 다시. 미스터 로보토. 내가 로봇이 돼야 돼. 로봇이 돼야 돼. 로봇이 돼야 돼. 갑시다. 오케이. 먼저 우리 딸이랑 방독면 먼저 챙기면서 무거운 거 먼저 빼버립시다. 이동하는데 방해되기 때문에. 구급상자랑 와이프. 여기서 더 챙길 거 없었죠? 그 다음에 총이랑 라디오. 라디오랑 가이드북. 어차피 여기 카드가 있기 때문에 카드 다시 와야 돼요. 그러면은 다시 가서 카드 챙기고 물 한 잔 챙기고. 아들이? 아들이 여기 있는데 얘는 왜 집을 사춘기야 뭐야? 이거랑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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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아, <laughs> 또 실패야. 아, 괜찮아. 세 번, 다섯 번까지는 어떻게 내가 커버할 수 있어. 괜찮아. 다섯 번까지는 커버할 수 있어. 세 번째 도전은 실패지만 네 번째 성공하면 되죠. 네, 이번에 또 지도야. 또 지도 못 찾았어. 또 지도 못 찾았어. 어우. 다시 가봅시다. 좋아. 성공을 위하여. 그 구급상자랑 카드 여기 있고 아들도 여기 있고 방독면도 여기 있네요. 방독면 챙기면서 아들 챙기면서 물 하나 챙기면서 깔끔하게 시작합시다. 다시 저쪽으로 가서 이거랑 카드, 카드 챙겨주고 먹을 거 하나, 먹을 거 하나 챙기죠. 여기 그 다음에 딸, 여기 저쪽에 딸이랑 라디오, 딸이랑 라디오 챙겨주고, 그 다음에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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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내, 아내. 아내. 어, 뭐야. 아내가 아니잖아. 가이드북, 가이드북, 가이드북. 가이드북. 저쪽에 지도, 저쪽에 지도. 어우, 방 더러운 거 봐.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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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도끼! 아, 제발! 지금 도끼랑 지도가 문제야. 걔네 둘이 아주, 아주 말썽쟁이야, 아주. 음. 음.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해보자. 해보자. 아, 다시. 아, 여기 안에는 아무것도 없고, 여기에 딸 하나 있으면서, 오케이. 딸이랑 물 하나 챙겨서 나가자. 그리고 도끼 찾았다. 일단 첫 번째 말썽. 도끼 찾았어요. 여기 먹을 거 하나 챙겨주고. 아, 여기 총 있었네. 그럼 총 챙길걸. 총 챙겨주고, 저쪽에 아들. 라디오랑, 라디오랑 카드 장난감, 지도. 일단 지도 찾았고, 가이드북도 찾았고, 아내, 아내. 아내, 방독면만 어디 있는지 또 알면 돼요. 방독면, 방독면 어디 있어? 방독면 어디 있어? 아, 방독면 찾았어, 방독면 찾았어. 근데 이미 너무 늦었다. 아, 왜 방독면 발견을 못했지, 아까? 바본가? 아, 다섯 번째 도전도 실패입니다. 방독면. 방독면. 다시 하면 돼. 응, 다시 하면 되지. 다, 다시 하면, 다시 하면 돼. 가보죠. 여기 이거, 이건 아니고. 오케이. 가이드북, 방독면, 총, 총, 총까지. 총 챙겨주고, 한번 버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지도 있었기 때문에 지도랑 이거랑 해서 버려주고요. 이제 우리 딸!
딸 넣고, 아내, 여보, 여보, 도끼, 도끼. 오케이, 나이스. 아, 이거 사춘기. 아, 이번 것도 망했어. 아들 어딨어? 이번에 아들도 못 구해? 아들은 구했다. 우리 가족은 내가 지킨다. <laughs> 실패야. 구급약이 없어. 구급약이 없어. 아. 이 부분들 다 편집해도 미션 실패입니다. 가자. 성공할 거야. 방독면 먼저. 방독면, 물, 아들. 깔끔한 동선. 첫 번째 동선은 괜찮았어. 도끼 찾았고, 총 찾았고, 이쪽에 딸이랑 라디오. 오케이. 오케이, 동선 괜찮은데? 이쪽에 엄마랑 도끼. 오케이, 괜찮은데? 그 다음에 총이랑 가이드북이랑 지도. 구급약을 보신 분이 있나요? 구급약, 물, 카드게임. 카드게임은, 카드게임은 이 방에 있어. 그치, 다 챙겼나? 아, 스프 하나 안 챙겼구나. 아, 이제 몇 번째 도전인지도 모르겠어. 또 실패야? 이, 이거 미션 이름이 미스터 로보트니까 진짜 로봇처럼 한번 해보자. 그러면 삐리삐리 삐리삐리 좋습니다. 체크. 삐리삐리 갑시다. 나는 로보트야. 나는 로보트야. 나는 로보트야. 나는 로보트야. 갑시다. 카드, 책, 방독면, 이쪽에 도끼, 아들, 총, 나이스. 저기 도끼, 구급상자. 아, 누가 물 챙기래. 구급상자, 와이프. 아! 와이프 챙기라니까. 딸, 지도. 아, 지도. 아, 진짜. 이 많은 것들 중에 하나만 실수 세 번. 위치 다 봤는데 실수 세 번 했어. 아, 실수 세 번 했어. 기회, 기회였는데. 아, 다시 먹힐 것 같긴 해. 근데 약간 로보트인 척하는 거. 가봅시다. 삐리삐리 삐리삐리. 오케이. 라디오, 카드게임. 여기 구급상자, 도끼. 라디오, 구급상자, 카드게임. 버리고, 버리고, 도끼, 총, 버리고, 저쪽에 아내, 아내, 버리고, 딸, 먹을 거, 버리고, 아들, 방독면, 책, 버리고, 저쪽에 지도, 물, 가자! 아우, 와! 와우! 미션 클리어! 아, 너무, 아, 드디어 깼어. 로보트인 척하는 게 효과가 있나봐. 끝났어요. 아, 드디어.
미션 성공입니다. 이게 top hat, top 있었던 모자? 그런 건가 봐요. 아, 이거 너무 힘들었어. 어찌됐든, 아, 드디어 와이프랑 같이 도전 성공! 하... 아, 됐다. 드디어 성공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미스터 로보토랑 베렌 스타일, 베렌 스타일이랑 미스터 로보토 두 가지 미션 클리어 했습니다. 힘들었네요. 어우, 영상이 되게 길게 뽑혔네요. 세 개 할 것 같았는데 두 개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뭐 언제 두 번 한 번 하고 세 개 한 번 하면은 챌린지 영상도 끝나겠네요. 아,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잘 가요. 안녕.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